여러분, 이거 입양 채팅 보이세요? 빨개요, 채팅이. 아니, 이 사람이랑 지금 로브를 하고 있는데 채팅이 빨개요.
빰빰빰빰 빰빰빰빰
채팅이 빨개요. 이거 왜 이래?
빰빰.
어? 왜 그래? 아니, 왜 채팅 빨간색이야? 이러지 마. 아, 이러지 마. 씨, 이거, 왜 나한테 왔어? 오지 마, 제발.
도망가!
왜?
잠깐만, 시원하다.
왜 그러세요? 아, 왜 그래?
도망가!
아, 이러지 마. 그 와중에 유튜브 각부터 생각한 나는.
일단 야, 좋아.
왜? 아, 왜? 왜?
물기네!
아, 근데 푸사각.
푸사각.
유튜브각, 푸사각. 아, 왜?
야, 조회수 바로 10만 찍겠다, 이거.
아, 왜 자꾸 나한테. 아, 왜 나한테. 아, 이러지 마. 아, 왜 그래? 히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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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읗. 아, 나 무서워. SF님 왜 그러세요?
야, 도망가, 일단 뛰어!
히읗, 히읗, 히읗이라고 하니까 더 무서워. SF님 왜 그러세요? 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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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뭐야, 왜 딱 나왔을 때, 나왔을 때.
일단 내가 안고 올라갈게.
예, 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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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기. 나는 연약한 베이비예요.
가만히 있어. 가만히 뛰어. 아, 야!
뭐야?
야!
야, 나 데리고 가, 나 데리고 가. 아, 왜 그래? 하지 마. 아, 왜 그래? 아, 아니, 아니, 아, 나 무서워. 이분 채팅을 안 쓰는데, 근데?
했은 거 아니야?
어? 핵? 핵이라니, 이분이 그럴 분이 아닌데. 와, 근데 채팅이 안 되는데. 어, 다시! 다시 변했다! 다시 변했다! 다시 변했다!
아, 개 무서워. 야, 갑자기!
왜?
어!
또 빨간색 됐어?
또 바뀌었어! 어!
아!
또 바뀌었어! 오!
근데 나한테는, 근데 나한테는 채팅 안 보이는데?
오! 바뀌었어!
나한테는 채팅이 안 보이는데? 아!
헐. 안 돼!
야, 잠깐만, 나한테는 프로펠러가 있어.
어. 올라가. 오케이.
프로펠러의 힘.
이거 잡아줄게!
나 좀 받아, 나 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족 합류, 가족 합류.
아, 잠깐만. 야, 잠깐만, 나 좀 잡아줘.
아, 이거 떨어졌어. 으악!
<laughs>
가족 초대.
근데 나한테는 이분 채팅이 안 보이는데?
헐. 야, 설마 이거 명령어 아님?
에? 설마.
자, 명령어 한번 해볼게요.
야, 또 채팅 썼어? 이분이? 이분 채팅 썼어? 아, 왜 그래? 나 무서워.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야, 안 돼!
아, 야, 나한테는 하얀색 글씨만 보이나 본데?
아, 나 하얀색.
아, 왜 그래?
오, 야, 갑자기 하얀색으로 바뀌었다! 어, 다행이다!
아, 근데 아직 상태가 똑같은데?
일단 여기 게임 나고.
응? 응?
휴.
뭐지? 야, 근데 아직 뭔가 이상해.
돌아왔나 보다, 글씨색이.
아, 여러분, 나 너무 무서워요.
글씨색. 글씨색. 일단.
예, SF님 집으로 한번 가보자.
아, 설마 무섭게 꾸며지는 거, 꾸미는 거 아니야?
응? 아니, 설마, 이분이 그럴 분이 아니야. 나랑 취향도 비슷하신데.
맞아. 지금 집에, 어!
왜? 어, 뭐야! 위에 분이.
전쟁 있어!
<laughs> 아, 왜 그래?
무서워. 야, 근데 그래도 틱톡까지 찍었다.
안.
재밌겠다.
야, 잠깐만! 내 집에 있어! 아, 왜 그래? 그러지 마. 왜?
야, 우리가 잘못했.
어? 그게 무슨 소리야?
자꾸 야, 그냥 점프해 연습하는 것 같은데 그냥.
에?
저 내 집에 오지 마! 안 돼! 안 돼!
아!
일단 재밌겠다 이거. 재밌겠다. 안녕하세요. 최준이에요.
왜?
야, 나 우리 쫓아!
아니, 왜? 왜? 우리 쫓아온다고?
괜찮아, 나는 속도가 이거 내 걷는 속도보다 더 빨라.
무서워. 너무 무섭다. 야, 이거 내가 화면 축소해서 보는데 지금 SF님 어디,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농락하는 중이 맞. 야, 농락하자. 농락.
어?
<laughs> 내려와서.
어떻게 됐어?
뭐 어디 갔어? 저기 있는데?
응? 어디? 나만, 아, 저기 계신다.
농락해보자. 농락. 농락해보자. 농락.
야, 왜 흔들려? 야, 저 사람 흔들려!
헐.
아,
야, 일단 찍고 있어 영상?
어, 찍고 있지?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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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자. 메롱. 메롱.
아, 아니, 왜 나한테 그래?
메롱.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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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롱.
어디 계셔? 아, 나 진짜 너무 무서워. 왜? 나 못 봤어.
아이, 저기 뭐지, 풍선 들고 우리한테 점프하려고 그랬어.
어, 뒤에 오신다, 뒤에 온다. 아, 안 오네, 지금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최준이에요. 야, 저기 위에 있으면 안전해. 저기 위에 있으면 안전해.
와, 나 진짜 무서워.
인정.
아, 우리 혜용한 연약한 혜용이 있는데 너무 무서워.
여기 있으면 안전.
<laughs> 우리 찾고 있어, 지금? <laughs> 뭐하냐?
아, 머리 박았어.
<laughs>
아, 머리 박았어. 젠장. 퍽.
야, 근데 어디 가심?
저기 나무 뒤에 있어. 안녕하세요.
아, 왜 우리 집으로 가?
잘 가세요.
아니, 왜 우리 집으로 가!
못 발견하셨죠? 카크로핑 못 발견하셨죠?
야, 잠깐만. 야, 나 집문 잠갔었나? 다행이다, 잠갔다. 나 잠갔었어.
오, 잠갔다, 잠갔다.
야, 가까이 한번 가보자. 어!
오케이, 공격.
우리 집 들어가려 하는데?
헐!
왜? 아니, 왜?
어!
왜? 여기 쳐다볼라 해?
헐. 어! 얘 도망가!
오지마! 잠깐만, 이렇게 해야 더 잘 보이겠지? 어디 가시고 있어, 지금?
아, 그까지 쫓아오는 건 아니어서 다행이다. 착해. <laughs> 아니, 무서워도 착해.
아니.
무서워도 착해, 이 사람.
야, 네 집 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야, 가까이 가봐.
야, 내 집 잠갔었나?
야, 니네 집 가는 것 같아.
아, 야, 우리 집 잠갔었나? 제발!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나 진짜 무서워. SF님 사라졌니?
아니, 저기.
야, 여기 뒤라면 괜찮을 거야. 여기 뒤라면.
내 집 앞에 있어.
우리 발견했어, 설마?
야, 못 봤어, 못 봤어, 못 봤어, 못 봤어.
왜?
아, 쫓아왔어, 쫓아왔어, 그래.
어? 아, 왜? 아니, 갑자기 이상해졌어.
무서워.
아니, 갑자기 왜? 쫓아와?
어, 쫓아와, 쫓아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응, 가, 잘했어. 내가 한번 이 사람한테 다가가 볼게.
야, 한번 이 사람한테 말 걸어보자. 아니, 우리랑 아까 전만 해도 잘 하더니 왜? 야, 내가 한번 말 걸어볼까?
네, 저기요.
흡. 나는 용감하다. 저기.
야, 빨리, 빨리, 빨리. 내 타고 있어.
아, 왜, 쫓아와?
야, 잡히면 저 죽을 것 같아.
아, 저죽을 비주얼.
야, 잡히면 죽을 것 같아, 우리.
그러니까.
어, 아기를 발견했어.
아, 아기. 아니, 아기니,
어, 자기 더 스킨으로.
원래 스킨으로 바꿨는데?
응.
왜? 쫓아와? 나 못 봤어.
야, 쫓아오고 있어.
아! 무서워. 아니, 갑자기 왜 그러세요?
꺼지라고 한번 해볼까? 잘 가세요. <laughs> 일단 가.
응? 가? 아니, 갑자기 가? 가나다라 마바사.
일단 아, 줄 거야. 일단 위로 올라가 있자.
응? 글씨색이 파란색인데? 야야, 글씨색이 파란색이야, 이 사람.
파란색이 아니라 아끼어서 그런 거 아니야?
아, 에? 아니, 그렇다고 그럴 뿐이 아닌데.
어, 진짜? 야, 그럼 이따가
어른으로 변신하셨나?
야, 설마 나는 빨간색 글씨만 보는 건가? 하얀색 글씨랑?
어, 다시 빨간색으로 변했어!
어디 어디 너?
아, 무서워.
야, 일단 너 있지? 여기 대피해. 여기 있을게. 우리 여기 있어. 도망가.
어? 어, 뭐야. 글씨색 파란색으로 도망가라고 썼었네, 이분.
나는 파란색이 아니라 빨간색.
응? 아니, 뭔데, 이거. 아니, 이 정도면 시청자들 주작이라고 할 것 같은데, 왠지? 이 정도면?
인정.
아니, 근데 여러분, 이거 주작 아니고. 주작 아니고 <laughs> 진짜예요. 나 너무 무서워.
SF님.
아니, 갑자기 왜 그래? 도망가라고 하고. 그러면서 왜 쫓아오는데?
설마 동생이 설마 동생이 뭐지, 죽인 거 아니야?
응?
칼로?
아니, 설마.
엄마 없는 후에. 설마, 야, 죽이겠어. 죽여서 이거 영원히 플레이하는 거 아니야?
그런가? 자, 화면, 아! 야, 나 모르고 떨어졌어! 아! 야, 일단 집으로 튀자! 집으로!
저건 내가,
야, 너도 빨리 와!
야, 내가 너, 얘 가만히 있어. 오케이.
가자. 아! 아! 아니, 왜 그래, 도대체.
일단 여기에 숨어 있자.
어디? 오키, 오키, 오키. 혹시 우리 간 위치를 다 눈으로 외우고 있는 거 아니야, 설마?
헐.
야, 저기 있다! <laughs> 도경이 왔다.
밍밍아, 안 돼! 이 타이밍에!
밍밍 별명. 밍밍 왔다, 밍밍. <laughs> 이 집은, 아, 법규 날리는 거 아닌데, 법규가 써졌네. 뭐냐. 나 무서워. 나 무서워. SF 갑자기
SF 글씨가 빨개!
이상해졌어. 갑자기 이상해졌어.
Let's go 핫파. 야, 너, 야, 무당벌레야, 너는 눈치가 진짜 없다. Let's go 핫스파. 야.
아니야, 어른이어도.
봐봐!
근데 나한테는 왜 빨간 글씨가 안 떠? 나한테는 빨간 글씨가 아까 빼고 안 뜨는데?
봐봐! 봐봐!
SF 왜 그래? 아, 나 진짜 개 무섭다고.
아, 밍밍이는 왜 안 믿어주니? 야, 그래도 우리 이거 촬영 언제 끝나지? 끝내지?
몰라. 벌써 17분이야. 갑자기 글씨 파란색 됐는데? 아, 나 진짜 무서워. 야, 그 와중에 법규 날렸어, 채팅이다.
응.
아, 무서워.
나 뻑주 달리는데, 아예.
아, 팀이라는.
아, 아니면은 이거 팀이라는 그것 때문에 그 뭐냐. 팀이라는 그것 때문에 채팅이 그렇게 된 거 아닐까? 아, 그런 듯? 그러면서 우리는 무섭다고 난리친 거고.
그럼 나 일단 나 그걸로 바꿀게.
와, 근데, 어? 뭐지? 뭐지?
끄는?
왜 끄는? 왜 그 끄는?
야.
에?
어?
응?
설마 잡혀서 떨어진 거 아니야?
뭐? 안 끄는. 에? 도저히 끊었다고 뜨는데?
잠깐만.
어, 일단 안녕.